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네, 이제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부모가 해야 될 일이 있고 또 이제 효자, 효녀가 되고 싶은데 마음대로 사실 자식들 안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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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럴 때 이제 부모님이 해야 될 것과 우리 자식들이 그래도 효자, 효녀로서 부모님한테는 어떤 도리를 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선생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음. 이제 우리나라의 부모들은 뭐 안 그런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은 한 십중 팔구는 자식을 위해서 사는 부모가 많습니다.
네. 네. 그렇죠, 선생님.
예.
네.
그러면 그와 반해서 자식들은 부모한테 해줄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어요.
네.
그러면 이렇습니다. 이제 에, 결혼하기 전에 취업을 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부모한테 용돈도 다 쓰고 학비도 내쓰고 해주는 옷도 입고 주는 식사도 음식도 부모가 해주면서 학교를 다니고 이럽니다.
네. 네.
그런 대신에 부모 마음은 내가 어떻게 희생을 하더라도 너희들은 꼭 성공하고 좋은 데 취직도 하고 좋은 가정을 가져야 된다고 이야기하거든.
네. 대부분의 부모가 그렇죠.
그, 그렇죠. 그러면 자식들이 생각할 때는 그렇게 부모가 내한테 잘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뭐 부모 생각을 잘 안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지 마십시오.
네.
어, 난 근데 돈도 못 벌고 아무것도 없어서 부모한테 해줄 것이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한 건 잘못이에요.
네.
해줄 게 있죠. 그게 무슨 좋은 말입니다.
네. 아, 좋은 말 부모님한테.
예, 그 어머니가 예를 들어서 오늘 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하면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좋은 성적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오늘 편안하게 계세요 하면 좋은 이야기를 하고 가는 거예요.
네. 네.
그게 부모한테 해줄 수 있는 제일, 제일 좋은 이야기입니다.
네, 네.
때로는 부모가 화를 내거든.
네.
어머님 변명할 것이 아니에요. 어머님 내가 잘못하긴 했는데 사실은 이렇고 저렇고 이런 일이 자초지종을 잘 설명하고 어머님이 가지고 있는 고충을 역으로 생각해서 내가 어머니 아버지면 어떻게 했다는 생각을 미리 하고 부모하고 대하면 부모와 자식 관계의 벽은 자연히 없어지기 마련이거든요.
아. 예, 예. 네. 그렇죠, 선생님. 아무리 서운해도 자식이 미안하다 한마디에 부모님 마음이 정말 사르르 녹잖아요.
그, 예, 예, 음, 예. 그리고 이제 뒤에 이제 결혼해 갔단 말이에요.
예. 네.
결혼해 가서 이제 월급을 받아와서 이제 부부 생활을 하는데 이 초, 초봉, 젊었을 때 받는 월급 그거 사실 얼마 안 되거든요.
네. 네.
그걸 모두 부인한테 갖다 줘도 생활이 모자랄 편이에요. 그런데 부모는 내가 여태까지 이십수년 동안 대학까지 공부시키고, 어, 몇 억을 들여서 공부시켜가지고 장가도, 어, 아주 보내서 짝을 지어서 가정생활을 하도록 만들어 주었으면
네.
저희들 월급 받고 이러면 부모님한테 무엇인가 사례도 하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저거, 저거 산다고 부모를 못 내몰라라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으면 부모가 엄청 섭섭해요.
음. 그렇죠.
그럼 아들 이야기가 내가 박봉에 내 생활도 어려운데 부모한테 갖다 줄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네. 내 자식이 우선이죠?
그래, 예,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그게 차이점인데, 그리고 난 후에 어떻게 좀 쪼개가지고 용돈을 드려요.
부모님보다. 네. 네. 네.
그럼 부모가 잘 안 받으려고 그래요. 왜 안 받으려는 줄 아십니까?
그쵸.
잉여의 돈을, 그, 즉, 쓰고 남는 돈을 보내주는 거예요.
네.
저거 다 좋은 건 저거 다 하고, 부모가 아, 이제 주는 것은 아, 그냥 억지로 주는 거예요.
그쵸.
내가 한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아주 공장을 하는 친구인데 굉장히 건실해요.
네.
그래가지고 낚시를 굉장히 좋아해서 낚시만 다니고 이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암이 찾아왔어.
아.
그래가지고 이제 수술도 안 되고 앞으로 살아봤자 뭐 얼마 못 삽니다.
네.
이러니까 이 아버지가 공장을 아들한테 다 주고 난 나머지가 뭐랬냐면 내가 낚시도 다니고 이래야 되겠는데 우리 흔히들 말하는 카니발 같은 이런 차에 차를 하나 사가지고 뒤에 잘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면 그걸 가지고 낚시터에서 자고 밥도 해먹고 너 엄마하고 다니고 싶다.
네. 네. 네네.
그렇게 그럼 해준다고 해서 딱 차를 보내온 게 차는, 차는 새 차죠.
아. 네.
근데 내가 봐도 한마디로 옵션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도 어느 정도 차박을 할 수 있는 차를 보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차박을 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옵션이라는 게 편리성을 말하거든요.
음. 네. 그쵸.
옵, 옵션이, 옵션이 하나도 없는 통차를 하나 사가지고 주니까 저 아버지가 뒷자리에다가 저 뭐 나무로 판을 깔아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이불을 가지고 자기 마누라 같이 자는 모습을 봤는데 굉장히 서운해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음. 아. 아. 네. 음.
그 아들이 이 차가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으면 그렇게는 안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기가 놀러 가면 또, 예.
그, 그렇지. 그, 그 모든 공장이고 재산이고 그 아들한테 다 주고 아버지가 내가 마지막으로 저거 여생을 낚시라도 좀 다니고 이리 하고 싶다고 했는데 아들 하는 행동이 그렇다는 거예요.
네. 여생을 좀, 예, 즐겁게. 네. 예. 엄청 서운하셨겠어요.
참 엄청 서운하. 또 한 가지 내 관계 절에 엄청 다니면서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그 스님과 비슷한 분이 하나 있었어요.
네. 네. 음, 네.
여자분이.
보살님이요?
예, 보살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시장에서 장사를 돈을 많이 벌었어.
네.
그래가지고 큰 아들은 빌딩 사주고 작은 아들은 그것도 빌딩 하나 사주고 딸들한테는 뭐 재산도 분할해주고 일 다 했어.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세상을 떠났다고.
아.
떠났는데 그 자식들이 모여가지고
네.
그 불교 신자한테 사십구 재를 안 해주더라고.
불, 보살님이요?
어, 그건 이제 아들, 죽은 사람은 사십구 재 해주는 줄 모르지.
그쵸.
사십구 재를 하려면 그래도 몇백 드니까 그 형제간들이 모여갖고 어, 아, 어머님 돌아가셨으니까 우리 사십구 재 해주십시다 해야 하면 돈을 모으면 되는데, 그렇게 많은 상속을 받아놓고도 어머니 사십구 재 안 지내주고 치우는 그런 걸 봤어요.
네. 네네네. 네. 네. 그쵸. 아, 어머니 좋은데 못 가셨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지금 현재 뭐 자식을, 그, 자식을 작게 낳는다 이런 소리를 하면서 그걸 어떻게 할 것이냐 국가에서 토론하지만은, 제가 생각할 땐 제일 큰 문제가 본인이 지금 현재 그런 짓을 한 세대들이 지금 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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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짓을 했기 때문에 아, 내 자식도 내한테 그럴 것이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네네.
그러니까 자식 낳아봤자 별 소용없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럼 가정의 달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성의를 다해서 부모한테 대하고, 물질보다도 행동이나 말을 가지고라도 부모님한테 효도를 다하도록 첫 번째 해야 합니다.
네. 네. 네.
그냥 나도 그 자식들 키워가지고 공부도 시키고 시집도 보내고 했는데 뭐 조금씩 내한테 뭐 선물 하나 오고 하는 거 하나도 안 반가운 게, 그걸 보는 순간 느낀 게 요놈들이 저거 쓴, 쓰고 난 나머지기를 내한테 보내지 않은 생각을 하는,
네. 네.
도저히 이야기가 안 되는 것이거든.
네.
그래서 앞으로 가정의 달이 되거든.
네.
가정을 이루는 밑에 아래 자식들은 내가 부모가 되면 어떠한 부모가 내가 자식들이 나한테 어떻게 해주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 생각을 가지고 부모한테 대하도록 하라.
네. 네.
그러면 가정의 평화가 올 것이다 하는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선생님. 우리가 부모님이 우리를 낳아주신 것만으로도 은혜는 충분하고, 우리가 이제 자식으로서 부모님께 평상시에 전화 한 통이라도 아니면 같이 살면 말 한마디라도 예쁘게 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음, 음.
네.